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파주 운정신도시에서 신영지웰 운정신도시를 분양합니다. 청약 일정은 3월 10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3월 11일에 1순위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는 3월 18일입니다. 분양가는 최고가 기준 전용 84A 4억 5,700만 원이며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2월입니다. 분양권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가 제한되며 당첨된 세대에 속한 분들은 앞으로 10년 동안 규제 지역에서 재당첨을 제한받습니다. 단지는 파주 운정신도시 3지구 A42블록 현장으로 전용 면적 84에서 100제곱미터 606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예정부지가 있으며 오는 2024년 개통 목표로 추진 중인 GTX-A 노선 운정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11월에 분양한 GTX 운정 금강펜테리움 아파트는 전용 면적 84A 타입 기준 분양가 4억 7천만 원에 공급됐으며 1순위 334가구 모집에 26,611명 신청하면서 평균 경쟁률 80대 1로 마감됐습니다. 당첨자 청약 가점은 59점에서 64점 기록했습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거주한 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의 50% 물량 배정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85 이하, 청약 가점제 75%, 추첨제 25%, 전용 85 초과, 가점제 30%, 추첨제 70%로 당첨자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처분 조건부 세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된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6개월 내로 기존 주택 처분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